예, 오늘 이 본문 이 하박국의 말씀은 이 하박국 선지자가 이스라엘이 마지막 멸망당하기 직전에 그야말로 풍전등화의 위기 가운데 있는 이 남유다를 두고 하나님 앞에 받은 계시의 말씀, 또 동시에 이 하박국의 말씀은 특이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을 향하여 신정론의 질문을 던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정론, 하나님의 정의에 관한 질문이란 뜻인데 그것은 뭐냐? 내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이해할 수 없는 현실 앞에 과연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과연 하나님의 공의가 시행되는가? 하나님은 왜 이렇게 이, 이, 그 불의한 이 현재의 상황을 보고도 가만히 계시는가? 왜 이런 안타까운 일들을 그냥 허락하고만 계시는가? 그러니까 현실 가운데 자행되는 불의와 부정의, 악의 문제를 갖고 하나님께 문제를 제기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신정론의 질문이라고 그러죠. 사실 우리의 인생 앞에 많은 신정론의 질문들이 찾아오게 되지요. 하나님 앞에 씨름하는 산적한 많은 문제들 가운데 우리가 억울하게 당하거나 또 하나님의 공의가 아직 시행되지 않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들이 참 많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던지는 질문이죠. 하나님, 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렇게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사실 어떤 분들은 이런 질문이 너무 크고 중요해서 이게 당장 응답이 오지 않으면 하나님을 향하여 토라져서 믿음을 버리거나 떠나게 되죠. 아니, 내가 보는 이 악을 하나님이 그냥 두신다면 어떻게 하나님이 살아계실 수 있느냐. 그래서 아주 냉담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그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내 안에 하나님이 계셔야만 한다는 절대적인 필요를 요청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부모님에 대해서 내가 기분이 상하는 분이 있죠. 그래서 내가 다시는 우리 엄마 아빠 자녀가 아니다. 엄마 아빠를 내가 다시는 보나 봐라. 자, 이러는 자녀들이 가끔씩 있습니다. <laughs> 불효자죠. 네, 가끔씩 있는데 만약에 이 자녀가 엄마 아빠가 진짜 없다라고 완전히 진짜 남남이라고 생각하면 엄마 아빠를 생각하지도 않고 엄마 아빠한테 서운한 감정도 갖지 않고 그냥 남남으로 냉랭하게 아무 상관없이 삽니다. 그게 진짜 남남으로 생각하는 자녀죠.
그런데 아예 말도 안 하고 연락도 안 하고 가끔씩 얘기하면 화만 내고 막 이러는 자녀들은 뭐냐? 엄마 아빠랑 나는 남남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엄마 아빠가 계시긴 한데 상당히 삐져 있는 상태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내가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실망하거나 돌아져서 어떻게 하나님이 이럴 수 있냐 하고 돌아서는 이들은 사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이 진짜 없다 그러면 이 악의 과정, 이 악의 과정에 의미를 부여하지 않습니다. 악은 의미가 무신론자들에게는 있는 사건이 아니죠. 그럼 악은 뭐냐? 이 악은 진화의 과정 가운데 적자 생존이죠. 최적의 적자, 가장 적합한 종이, 우수한 종이 진화에 최적화되지 않은 도태되는 종을 이기고 최적화돼서 이기고 나아가는 과정이 적자 생존이죠. 그러니까 도태되고 악에 우리가 느낄 때 악이고 억울한 것처럼 짓눌리는 것 같은 것이 있는 게 사실은 완전한 진화론이라면 이거 진화의 과정 가운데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것이고 그걸로 억울할 필요도 없고 어, 안타까워할 필요도 없고 불의에 분노할 필요도 없고 요청하지 않습니다. 그럼 뭘 요구하느냐? 이거는 적자 생존. 가장 진화에 적합한 사람들이 그렇게 돼서 치고 나가는 거고 우리는 약하니까 짓눌리고 뭐 적자에서 도태되는 게 당연하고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는 필연적으로 공의, 절대적인 공의를 요구하고 절대적인 의를 요구하고 절대적인 하나님의 임재를 요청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삐져 있어도 이 삐져 있다라는 것 자체가 뭐냐? 하나님의 공의를 요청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선지자 하박국, 이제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 하박국이라는 말은 이제 하바크에서 왔는데 이거 뭐냐? 껴안는다라는 뜻입니다. 또 다른 뜻이 있는데 그건 뭐냐? wrestle, 씨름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내가 이 갖고 있는 이 현실의 문제를 갖고 하나님과 씨름하며 하나님을 껴안고 이 이해할 수 없는 현실을 껴안고 씨름하는 사람, 이게 바로 하박국이라는 거죠. 이런 면에서 우리는 우리 시대의 하박국으로 모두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문제, 때로는 당장 해결되지 않는 문제, 하나님의 도우심이 간절히 필요한 상황 가운데 이 문제를 갖고 하나님께 씨름하며 이 문제를 껴안고 사는 법을 배워야죠. 껴안지 않으면 토해내고 던져버리고 도망가죠. 우리가 도망가면 제일 속편합니다만 성도는 이 어두운 세상의 빛으로, 어두운 세상의 소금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이거 자체가 뭐냐? 이 문제를 외면하고 도망가는 존재가 아니라 껴안고 씨름하는 존재로 부름받았다는 겁니다. 이거 물론 마음 어렵습니다. 무겁죠. 그래서 일 절에 묵시로 받은 경고라라고 할 때 이 경고라는 말은 짐이다 이런 뜻도 되고요. 부담이다 이런 뜻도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 이 하박국이 하나님과 이 신정론의 문제로 씨름하다가 본인이 받은 무거운 부담, 짐이라는 것이죠. 이게 바로 이 하박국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참 답답합니다. 예, 씨름해야죠. 다윗도 사실은 그랬습니다. 여러분 시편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칠십삼 편, 시편 칠십삼 편 팔백오십사 쪽입니다. 팔백오십사 쪽 이 절 삼 절 읽어보면요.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건 실족할 뻔했다는 겁니다. 왜? 삼 절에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악인이 벌받아야 되는데 악인이 형통하는 걸 보고 실족하더라는 거죠. 누구나 그렇습니다. 저 악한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잘 될 수 있느냐. 나는 양심껏 살려고 몸부림을 치는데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사실 이게 우리를 많이 실족케 하는 문제입니다. 이때 우리가 주저앉는 게 아니라 이 문제를 갖고 하나님께 나아가 씨름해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절에 보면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예, 많이 부르짖었는데 하나님은 침묵하신다는 겁니다. 어느 때까지리까? 자, 하나님의 침묵이 언제까지 이어지겠습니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자, 여기 이 강포는 누구의 강포를 말하냐면 바벨론의 강포입니다. 예, 어, 오늘 말씀 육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대답을 하시면서 뭐라고 그러냐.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 갈대아가 바벨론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 사람을 일으켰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바벨론 사람이 일어나서 사람들을 뭐 얼마나 이, 이 괴롭히고 아주 정신없이 정복하는지 칠 절에 두렵고 무섭고 당당함과 위엄이 나오고 군마는 표범보다 빠르고 저녁 이리보다 사납고 먼 곳에서부터 순식간에 달려오고 먹이를 움키려 하는 독수리의 나름과 같고 위세당당하고 위풍당당하고 다 강포를 행하러 오는데 앞을 향하여 나아가며 사람을 사로잡아 모으기를 모래같이 많이 한다. 수많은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간다는 것. 십 절에 왕들을 멸시하고 방벽을 조소하고 견고한 성들을 비웃고 흉벽을 쌓아 그것을 점령한다. 흉벽은 뭐냐? 성을 올라갈 때 성으로 이제 그 외적을 방어하는데 이 성벽을 쌓아가지고 그 밖에 토담이나 다른 이, 이 바위나 돌산들을 쌓아가지고 같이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벽을 쌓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높은 언덕을 쌓아가지고 넘어가더라. 이 흉벽이죠. 흉벽을 쌓아 그것을 점령. 이 바벨론의 특기 중에 하나가 흉벽 쌓는데 도사들이었습니다. 얼마나 잘 넘어가는지. 왕, 그래서 이들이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범죄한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바벨론의 위세와 탄압 앞에 너무나 고통스러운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하박국이 어떻게 그러냐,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 이 바벨론의 패역 때문에 너무 괴롭습니다. 삼 절에 내게 어찌하여 죄악을 보게 하시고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납니다. 이러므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는 예루살렘 안에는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라면 저들이 오지 말아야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음으로 잘 써야 되는데 왜 저들이 저렇게 왔냐는 거죠. 그래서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갖고 막 씨름합니다. 지금 하박국이 경험하는 유다의 이 전후의 배경을 보면 그야말로 풍전등화와 같이 엄청난 국제적인 격변이 일어납니다. 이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범죄하니까 이 이스라엘을 혼내고 그 중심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기 위해서 이 격변을 이 주변 지역을 통해서 일으키는 거죠. 여러분, 그 당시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먼저 앗수르가 갈대아가 일어나기 전에 전 세계를 다스리는 통치하는 제국이었습니다. 근데 이 앗수르 제국이 흥왕하다가 이제 서서히 힘이 약해질 때 갈대아 지방에서 신바벨론 제국이 일어났습니다. 나중에 이 바벨론은 주전 육백십이 년에 메대와 함께 힘을 합쳐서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를 공격하죠. 그래서 앗수르 제국이 무너지고 그 다음에 이 바벨론은 최고의 부흥기를 갖게 됩니다. 자, 그런데 앗수르 제국, 바벨론 제국, 그러니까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이렇게 가는데 앗수르 제국이 무너지면 이 힘이 약해지고 갈대아, 이 바벨론, 신바벨론 제국이 막 일어나기 시작할 때 앗수르가 이 바벨론을 보고 안 되겠다, 제압을 해야겠다 싶어서 이 바벨론을 공격하려고 합니다. 이때 이 앗수르가 바벨론을 공격하는데 이 바벨론이 워낙 강성하니까 앗수르 제국이 애굽의 도움을 요청하죠. 애굽도 그 밑쪽에 제국이었고 앗수르에게 복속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 애굽이 앗수르를 돕기 위해서 대규모의 군대를 파병해서 이 북쪽으로 올려보내죠. 그러니까 애굽에서 군대가 파병돼서 올라가려면 어디로 가냐면 애굽에서 가장 빠른 길이 이 지중해 길을 따라서 쭉 옆에 가이사랴 빌립보와 요 지중해를 따라 올라가다가 샤론 평야를 지나서 이 이스르엘 평원이라고 있습니다. 이 갈멜산이 내서 이제 쫙 보면은 드넓게 펼쳐진 이스르엘 평원이죠. 이 이스르엘 평원을 이제 가로질러서 그 다음에 저 북쪽으로 올라가 가지고 이 유프라테스 티그리스 강을 지나 가지고 바벨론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요 갈, 이 이스라엘 평원을 지나서 북쪽으로 더 올라가면 저 북쪽에 뭐가 있냐면 이 갈그미스라고 있습니다. 갈그미쉬. 갈그미스 이 지역에서 전쟁을 하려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에서 군대를 동원해서 가는데 군대를 데리고 올라갈 때 어디를 통과해야 되느냐? 예, 유다를 통과해야 됩니다. 남유다. 남유다를 통과해야죠. 근데 그때 왕이 누구였느냐? 요시야 왕이었습니다. 유다의 십오 대 요, 요시야 왕. 요시야 왕은 다른 건 몰라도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면서 거기서 율법책, 신명기 법전을 발견한 사람이죠. 이거 발견을 하고 이 말씀을 읽으니까 지금 유다가 너무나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걸 알고 가슴을 치며 옷을 찢으며 회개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 위에 나라를 잘 세워서 제이의 중흥기를 맞이하고 있을 무렵에 이 요시야가 애굽이 올라온다는 말을 듣고 애굽을 통과 못한다고 가로막으려고 그러죠. 그자 애굽 제국의 왕이 애굽이, 야, 왜 막냐? 나는 너와 싸울 이유도 없고 싸우기도 싫다. 그러니 우리를 통과하게 해줘라. 이렇게 내줘야 되는데 이 요시야 왕이 무슨 이유에서인지 허락을 하지 않고 싸우려고 하다가 싸울 필요가 없다, 물러가라 그러니까 이 요시야 왕이 병사로 변장을 해서 그리고서는 애굽과 맞붙어 싸웁니다. 결국은 그 전쟁에서 요시야 왕이 아, 너무나도 황당하게 죽고 말았죠. 사실 이 요시야 왕이 죽기 전에 율법책으로 회개하고 대대적인 갱신운동이 일어날 때 하나님이 요시야 왕에게 너희들이 그래도 그동안 워낙 범죄를 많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나라를 멸망시킬 거다라고 약속은 하셨습니다. 말씀은 하셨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애굽을 막아섬으로 사실 요시야가 이 말, 이, 이 애굽 왕의 경고를 듣고 물러나야 되는데 좀 고집을 부린 면이 있죠. 결국은 죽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애굽이 올라가서 이 갈그미스에서 이 그 앗수르 제국과 힘을 합쳐서 싸우게 되죠. 자, 싸웠는데, 싸웠는데 이, 이 전쟁에서 이 앗수르 제국과 애굽이 합세했음에도 불구하고 바벨론이 워낙 강성해서 패배를 하게 됩니다. 패배를 하고 이제 애굽이 할 수 없이 패배해서 내려가는데, 내려가는데, 아, 이제 내려가면서 이제 화가 나죠. 그러니까 유다한테 분풀이를 하는 겁니다. 요시야 왕이 감히 막아내기를. 근데 요시야 왕은 죽었고, 근데 그때 요시야 왕이 죽고 그 아들이 여호아하스가 있었습니다. 왕으로 이제 삼 개월간 이제 다스리고 있었는데 전쟁을 하는 기간 동안 내려오면서 여호아하스를 사로잡아서 애굽으로 포로로 데려가 버립니다. 그리고 그 아들인 여호야김, 원래는 이름이 엘리야김인데 엘리야김의 이름을 바꿔서 여호야김으로 개명을 시켜버리죠. 애굽 말 들으라고. 그리고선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 여호야김은 애굽의 말을 듣는 왕으로 아, 이제 이렇게 있는데, 자, 여호야김이 왔을 때, 자, 그렇게 됐는데 지금 이 애굽으로 사로잡아 버렸는데 지금 전세는 누가 잡았느냐? 이 바벨론이 잡았죠. 그래서 바벨론이 와서 이제 이 권세를 부리니까 여호야김이 어떻게 하느냐? 이제 바벨론에게 조공을 바치기 시작합니다. 애굽이 괘씸했죠. 이제 아주 눈치를 주고 있는데 이 여세를 몰아서 바벨론이 남쪽으로 내려가서 이제 애굽을 완전히 초토화시키려고 공격을 하죠. 그래서 애굽과 바벨론 간의 전쟁이 일어났는데 홈 그라운드에 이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홈 그라운드, 애굽 가까이에서 싸우다가 이, 이 바벨론이 대패를 하고 올라가게 됩니다. 자, 애굽이 승기를 잡고 바벨론은 패해서 올라가는 걸 보고 엘리야김이 바벨론 편을 들었다가 마음이 싹 바뀌죠. 그래서 애굽에 딱 돌아섭니다. 애굽에 딱 돌아서니까 기분이 <laughs> 애굽으로 돌아서니까는 이 바벨론으로서는 황당하죠. 근데 애굽 편을 들었죠. 이때 많은 선지자들이 애굽으로 가지 말아라, 바벨론 편 들어라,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근데 애굽 편으로 들었고 애굽이 기분이 좋아서 또 올라가서 바벨론하고 이 여세를 몰아서 이기려고 가서 싸우는데 지고 말죠. 그래서 이번엔 또 바벨론이 내려와가지고 이런 배반자들, 그리고 이 여호야김 데리고 가고, 그 다음에 그 아들 여호야긴을 세우고, 여호야긴 데려갑니다, 아들. 그리고 시드기야, 또 시드기야가 또 나중에 애굽 편 들었다가 또 눈 뽑아가지고 데려가고, 결국은 이제 애굽과 바벨, 이, 그, 바, 그 애굽과 이, 그 바벨론 사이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은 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풍전등화의 역사 가운데 너무 힘든 거예요, 나라가. 애굽한테 편 들었다가 바벨론이 와서 다 뺏어가고, 바벨론 편 들었다가 애굽에 와서도 다 데려가고, 너무 힘든 거죠. 자, 이 가운데 하박국의 외침은 뭐냐? 하나님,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런 고난이 있습니까? 근데 이 상황을 전체를 모르면 사실 이 지금 유다가 겪는 악은 당대 잘못한 거라기보다 그동안 축적되어 왔던 악입니다. 악도 당대에 당하는 고난이 있지만 축적돼서 쌓아온 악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축적되어 온 쌓아온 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때로는 우리가 이해를 다 하지 못합니다. 지금 우리 코로나십구가 터졌습니다만 여기에는 여러 가지 중첩되는 원인들이 있겠죠. 인간의 탐욕과 생태계의 파괴와 여러 가지 것들이 중첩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짧은 식견으로 이 땅의 악을 다 이해하지 못한 채로 하나님께 안타깝게 부르짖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악의 문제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이 이 어그러진 세상을 바로잡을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갖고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당장 답이 오지 않아도 하나님을 붙들고 씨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박국의 씨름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상황을 다 이해하지 못하고 그동안 쌓아왔던 히스토리가 있는 이 악의 축적 가운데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를 때조차도 내가 의지할 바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그분께 내 사정을 아뢰며 우리의 고난을 아뢰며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언제까지 이 고난 가운데 우리가 뒹굴러야겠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몸부림을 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로 이 어두운 길을 헤쳐나가게 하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중에 하박국이 이 놀라운 하나님의 뜻, 기도로 씨름하며 마침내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지요. 뭐라고 그럽니까? 이게 바로 그 유명한 하박국 삼 장의 하나님을 향한 찬양입니다. 그래서 하박국 삼 장 십칠 절에 뭐라고 그러냐면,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우리의 양이 없을지라도 지금은 황폐하게 된 이 상황 가운데서도 나는 이 세상을 바로잡으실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찬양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나님이 바로 잡으실 수 있고 하나님만이 바로 잡으실 수 있는 분임을 확신하는 믿음으로 회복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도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이 문제를 갖고 하나님 앞에 씨름하게 되죠. 때로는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이 환경을 지금 내가 있는 이 상황에서 바로 정리해 주실 때가 있습니다. 놀라운 능력으로 기도해야 되죠. 근데 어떨 때는 이해할 수 없게 계속 끌고 가실 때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계속 하나님이 끌고 가시느냐? 그 가운데도 이걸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끝까지 그분을 붙들고 가면 마침내 그분의 응답과 역사와 뜻을 깨닫게 되는 신비로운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찾아와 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무화과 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을지라도 여호와를 신뢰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오셔서 주여 속히 응답하시고 역사하시고 주를 신뢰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